정말 모질고 독한 삶을 살았습니다. 조폭 두목으로서 어둠의 길을 걸었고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어젯밤 9시에 원로 정종선 목사님과 성경 공부를 했습니다. 구원은 회개, 즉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을 회개하고 회개함과 동시에 하나님을 굳게 믿고 남은 생을 하나님의 아들로서 살아가라 가겠다는 약속을 드리는 것이라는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목사님께서 꼭 전해달라고 하셨습니다. 목사님께서 만나시는 분마다 저를 위해 기도를 간절히 부탁드렸다고 하셨고 우리 교회 성도님들께도 저에 대한 기도를 좀 부탁드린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감사한 일이고 제게 축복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경화라고 합니다. 저는 과거에 정말 모질고 독한 삶을 살았습니다. 조폭 두목으로서 어둠의 길을 걸었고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조폭도 두려워하는 한국 조폭의 두목이었습니다. 결국 사형을 구형받고 15년 6개월 동안 긴형을 살았습니다. 15년 동안 10군데 강력범 교도소만을 옮겨다니며 대부분 독거실에서 혼자 지냈습니다. 독거실에서 할 게 없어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책 속에 길이 있음을 알았고 책 읽는 벌레, 즉 간서치가 된 듯 할 정도였습니다. 지금처럼 믿음이 없을 때도 성경을 들춰보는 식으로 읽기도 했는데 하나님의 나라에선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베드로후서 3장 8절 말씀으로 독방 감옥살이가 지루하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책을 다 읽어버릴 심산으로 읽고 또 읽으며 인간 세상의 심오한 진리를 깨달아갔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변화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출소후에는 어둠의 세계에 손을 씻고 일반인으로 선량하게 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나의 모든 길을 마치 거짓말처럼 가로막혔습니다. 이리 가면 이 길이 막히고 저기 가면 저 길이 막히고 정말 죽고 싶은 날들이었습니다. 이것은 신이, 즉 하나님이 저를 괴롭히는 것인데 어디다 쓰려고 이러시나 생각도 했고 그냥 놔두시지 나대로 살게 하며 하늘을 보고 정말 반항도 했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숨도 못 쉬게 저를 더 궁지로 몰아갔습니다. 이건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이고 재수없다고 말할 수도 있을 만큼 엄청난 고난이었습니다. 결국 반항하는 저를 감옥에 가두고 6개월형을 또 받게 했습니다. 억울하였지만 아, 이것이 하나님이 저에게 주는 사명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리 혹독한 체험을 하게 하시는구나 절실하게 제가 느꼈습니다. 이 사건이 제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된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이치였음을 깨닫고 저는 비로소 하나님께 무릎을 꿇었습니다. 절실한 기도를 하기 시작했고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성경책이 절실히 필요했을 때 기적처럼 성경책을 얻게 되었습니다. 저에게 성경책을 전해주신 분께서 욥기를 추천해 주셨고 읽기 시작했습니다. 욥기 42장 6절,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걷어들이고 티끌과 재 가운데 회개하나이다. 이 구절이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아내는 3중 음성 유방암으로 항암 치료 중이었는데 간병할 사람이 저밖에 없었기에 보호자가 절실한 상황이었고 아내 곁으로 돌아가야만 했습니다.
약의 부작용으로 몸이 붓고 잘 걷지도 못한 아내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아내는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좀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제가 돌봐야 할 아내 곁으로 돌아가야 할 때 뜻밖에도 저를 잘 알지도 못하는 이 새소망교회 성도님들께서 선처를 구하는 탄원서를 무려 170분이 넘게 해주셨습니다. 또 광명시장 상인분들이 100여 분 넘게 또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하는 보석으로 저는 2개월 만에 나왔습니다. 여담이긴 한데 톱가수 김호준이가 저랑 감옥 동기입니다. 그는 수많은 팬들이 있었지만 그에겐 110분의 탄원서가 들어왔답니다. 새소망 성도님들의 저를 향한 성원이 톱가수를 능가하게 해주셨습니다. 판사님도 수많은 탄원글에 놀라는 눈치였습니다. 그때 도움 주신 새소망교회 가족분들 정말 감사하다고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계획하신 섭리라고 그때 느꼈습니다. 구치소에 있는 동안 저는 하나님을 체험했습니다. 정말로 체험했습니다. 스스로 무릎 꿇게 하신 것도 기도를 하게 하신 것도 모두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출소 후 윤영주 선교사님과 함께 처음 성경 공부를 시작하며 하나님을 조금씩 더 알게 되었습니다. 제 어둠의 길을 막아주시고 새로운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느껴졌습니다. 우리 선교사님 계신가요? 예? 아, 네네. 박수 한번 제대로 해야 저는 지금 어린아이처럼 그냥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를 끊임없이 변화시키고 계십니다. 제 믿음의 속도를 맞춰주신 우리 김호 목사님, 또 정병석 목사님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제 밝은 자리에 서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지치고 힘든 사람들에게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으니 당신도 희망을 가지세요 라고 용기를 주고 싶습니다. 제가 어둠의 세계에서 모질고 독하게 살았던 시간들조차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것을 이제는 믿습니다. 이제는 진리대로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삶을 걸어가겠습니다. 제 간증을 통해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또 얼마나 놀라운 분이신지를 많은 분들에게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깡패 두목들이 마지막에 하나님께 무릎을 꿇는 이유를 혹시 아십니까? 소위 건달은 하늘을 통달한 자들이라는 우스갯소리도 있습니다. 하늘을 통달한 그들이 왜 하나님께 돌아오느냐? 그건 진리를 찾아 헤매다 결국 진리의 귀결은 성경 속에 가득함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진리에 의해서 작동됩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작동됩니다. 저 부족한 저에게 이 시간을 허락해 주신 김호 목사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